백칠십육 번입니다. 자, 요 식이 자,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자, 요 값을 구하는 문제죠. 자, x자리 일단은 일을 집어넣을게요. 자, x자리 일 집어넣어주면은 자, 우변의 거 먼저 적을게. 자, 에이 영 더하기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더하기 자, 이렇게 가서 에이 십까지 나오겠죠. x자리 일은 몇 제곱에도 일이니까요. 그죠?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번에 자, 요거 자, 여기다 일 집어넣어주니까 이가 되고요. 자, 얘가 삼, 오가 되죠. 일 빼주니까 사가 됩니다. 자, 사의 다섯 제곱이 되는 거죠. 자, 사라 하는 거는 이의 제곱이죠. 그게 다섯 제곱. 곱관계니까 이의 십 제곱. 자, 이의 십 제곱은 자주 나오니까 기억하자. 일, 공, 이, 사 이렇게 해요. 그죠? 자, 위에서부터 아래로 읽어주면 돼요. 일, 공, 이 잘 안 외워지죠? 죽여버리고 싶죠? 사. 일, 이의 십 제곱 위에서부터 아래로 일, 공, 이 안 외워져. 진짜, 진짜 짜증나. 사. 죽여버릴까? 이런 식. 자, 일, 공, 이, 사. 그냥 제가 외우는 방법이에요. 이 싫으면은 <laughs> 여러분들 그냥 외우시면 돼요. 아니면 그거 외우는 거 싫으면은 쌤 수학이 암기 과목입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를 열 번 곱하시면 돼요. 그죠? 네. 자, 됐고요. 자, 그러면은 장난이었고요. 자, 엑스알이 요번에 자, 우리는 봐봐. 자, 여기까지 합이잖아. 그죠? 여기까지 합이잖아요. 에이, 이거 하나 정도 무시하고 답 이거 적을까? 이래 풀면 안 되지. <laughs> 옛날에 그런 애 하나 있었어. 심오해, 사고가 아주 심오한 친구였어요. 사고 아주 심오한 친구였는데, 아, 이 정도는 뭐 대강 무시할까? <laughs> 그래 풀어. 미쳐 그냥. 자, 엑스알에 자, 이제 영을 집어넣어주면 돼요. 자, 우리는 에이 원에서 에이 십까지 합을 구하는 거니까 여섯 가지 합이에요. 자, 에이 영은 따로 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자, 엑스알에 요번에 영 집어넣어 보세요. 쌤, 마음대로 여도 됩니까? 네. 항등식이잖아요. 그죠? 자, 어, 에이 원 곱하기 영이니까 영이죠. 에이 투 곱하기 영이니까 영이죠. 여기가 다 영이 됩니다. 그럼 남는 게 에이 영이, 에이 영이 되겠죠. 에이 영만 남겠죠. 자, 우변은 에이 영만 남습니다. 자, 여기다 영 집어넣어주니까 영. 여기다 영 집어넣으니까 영. 그러면 삼의 다섯 제곱이죠. 자, 삼의 다섯 제곱도 자주 나오는데 이백사십삼이에요. 네. 궁금하면 해보세요. <laughs> 이백사십삼. 자, 얘가 이백사십삼이란 얘기예요. 자, 얘를 반대로 이항시켜주면은 우리가 구하는 거 나오죠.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자, 이렇게 해서 에이 십의 값은 일공이사에다가 자, 이백사십삼을 빼주면 되는 거죠. 자, 사에서 삼 빼주니까 일이 되고요. 자, 이에서 사 못 빼니까 얘가 영 되고 구 빌려주고 십 대주면 되죠. 음, 십에서 사 빼주니까 육, 이 대주니까 팔이 되고요. 자, 구에서 이 빼주니까 칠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정답은 칠백팔십일. 자, 요렇게 가시면은 자, 백칠십육 번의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백칠십칠 번입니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얘가 성립할 때 자, 요 값을 구하라 그랬죠. 음, 그러면은 x자리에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어때요? 예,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일 되면서 여기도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서 일 되면서 뭔가 나오겠죠. 예. 자, x자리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을게요. 마이너스 일. 자, 보이는 x자리에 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우리가 우변 먼저 정리할게. 그것도 여기서 먼저 정리할게. 보기 좋게. 아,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여기서 하면 되겠다. 그지? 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니까요. 일이죠. 일 열 제곱에도 일이죠. 자, 그러면 에이 십이 되고요. 자, 플러스. 자, 플러스죠. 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니까 일이죠. 일 아홉 제곱에도 일이죠. 일 곱하기 에이 구니까 에이 구죠. 자, 패턴 알았죠? 그 다음에 에이 팔, 그 다음에 에이 칠. 자, 요렇게 가서, 자, 요거는요. 자, 요거는 에이 원, 그 다음에 에이 영이 되는 거죠. 이해되죠? 음. 그럼 마이너스 일 십 제곱 해주니까 일이죠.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가 될 겁니다. 요렇게 나오죠. <laughs> 이거 해야죠. 오케이. 자, 요번에 얼마 집어넣을까요? 마이너스 삼이 안 보입니까? 혹시? x자리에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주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번갈아 가는 거 보이세요? 자, x자리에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어 보세요. 그럼 마이너스 삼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일. 십 짝수 제곱이니까 일 곱하기 에이 십이니까 에이 십이 됩니다. 동의하시죠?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니까요. 마이너스 일. 홀수 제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일 돼요. 그러다가 에이 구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에이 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규칙성 알았죠? 짝수 쪽에는 플러스가 되고요. 홀수 쪽에는 마이너스가 돼요. 짝수 쪽이니까 그 앞에는 마이너스가 돼, 오, 플러스가 되죠. 자, 홀수 쪽에는 마이너스가 돼요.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번갈아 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가서 홀수 쪽이니까 마이너스 에이 원이 되겠죠. 아니면 여기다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서 계산해 봐도 되고요. 그죠? 마이너스 에이 원 맞죠? 자, 플러스 에이 제로가 되고요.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삼 십 제곱 해주니까 짝수 제곱 해주니까 얘는 플러스로 바뀌죠. 그러면은 삼 에이 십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아, 제가 왜 웃었냐면은 이거 객관식 보기도 안 보고 여러분들도 한 번씩 그런 경험 있을걸요. 이거 열심히 계산했다? <laughs> 삼의 십 제곱 계산 수학에서 계산할 일 죽었다 깨어나도 없어요. 자, 이거 열 번 진짜 시, 시급에서 곱했어. 그래갖고 <laughs> 계산해서 답 딱 구했는데 계산해서 보기 보니까 이거야. 충격받죠? 혹시 한 번씩 그런 경험 없습니까? 없어요. 나만 멍청한가? 나는 있거든요. <laughs> 자, 이제 자, 얘네들을 이제 변변씩 뭐 해주면 될까요? 뺄까요? 더 할까요? 이거 나오려면은 더 해주면 되겠죠. 더 해주면 쟤 나오겠죠.
만약에 홀수 번째들이 나오면은 뭐 해주면 돼요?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홀수 번째가 나와요. 이거는 짝수 번째니까 어, 더해주면 됩니다. 자, 요래 더해주니까 이 에이 십이 되죠. 얘는 안녕이 되죠. 자, 더해주면은 이 에이 팔이 되고요. 자, 얘는 안녕이 되죠. 그 다음에 뭐 나오겠어요? 이 에이 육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가서요. 마지막에 자, 얘가 이 에이 영이 될 겁니다. 이해되죠? 자, 그리고 얘와 얘를 두 개 더해주는 거니까 삼의 십 제곱 플러스 이 더하기 일이 되어서 삼이 되겠죠. 이거 계산하지 마시고요. 자, 양변을 이로 나눠버릴게요. 그럼 얘 안녕, 안녕, 어, 잠깐만요. 이로 나눠주면은 안녕, 안녕. 이분의 일씩 곱해주면 돼요. 이로 나누면 안녕. 자, 얘도 이로 나눠야 되니까 요렇게 적읍시다. 그래야 답이 보이네요. 아, 자, 요거를 삼으로 또 한번 끌어낼게. 까칠한 녀석들. 자, 이분의 삼으로 끌어내주면 삼에 삼의 아홉 제곱 플러스 일 요렇게 해주면 됩니까? 분배가면 삼 십 제곱, 분배가면 삼 맞죠? 자, 요거 찾으니까 정답 몇 번? 오 번 체크하시면은 예, 백칠십칠 번에 정답이 되겠죠. 자, 요거 내신에 잘 나온다 그랬죠? 자, 여러분들 꼭 풀이 방법 연습 많이 해두세요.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백칠십팔 번입니다. 자, 요 문장을 우리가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문장을 식으로 표현해 주면은 자, x 세제곱 플러스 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는 자, 얘로 나누는 거죠. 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자, 몫을 큐엑스고요. 자, 모를 때는 나머지 나눠 떨어졌다 했으니까 나머지가 영이 되는 거죠. 그럼 이 문장을 식으로 바꿨으니까 얘가 무슨 식이라 그랬어요? 얘가 항등식이라고 얘기 드렸죠. 항등식. 그죠? 문장을 식으로 바꿨을 때 항등식이라고 얘기 드렸어요. 무조건 x에 대한. 좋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풀이하는 방법은 계수비교 아니면 수치대입법이에요. 자, 얘가 인수분해가 되면은 우리가 어, 수치대입법이 낫겠지만 이게 인수분해가 안 돼, 그지? 안 되잖아요. 쌤 되는데요? 안 돼. 일, 이. 둘 다 마이너스 줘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삼 나오잖아요. 둘 다 플러스 줄까요? 부호가 플러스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문제는 수치대입법이 안 돼요. 그래서 얘를 큐엑스라고 잡아주면 안 돼. 이럴 때는. 자, 계수비교법으로 풀 수밖에 없거든. 수치대입법이 안 되니까. 여기에 최고차수가 어, 계수가 일이잖아. 그지? 그럼 여기도 최고차수가 우변의 최고차수의 계수도 어, x세제곱의 계수도 일이 돼야 된다고. 그럼 여기는 x를 하나 적으시고 여러분들이 습관적으로 a라고 많이 적는데 여기는 일 차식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결국은. 근데 여기 a 적으면 안 돼. 여기 a 있으니까. 그래서 틀린 애 친구도 꽤 봤어요. 자, a와 b를 아닌 문자를 써야 되니까 이런 c라고 처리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자, 요거 전개해서 계수 비교로 가시면 됩니다. 왜? 항등식이니까요. 알겠죠? 자, 저는 자, 요렇게 할게요. 자, 요렇게 x가 세 번 분배 가주라는 얘기는 이 식에다가 x를 곱해주라는 얘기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될 겁니다.
이해되죠? 자, 요번에 이 C가 세 번 분배 가주란 얘기는, 자, 여기다 다 C를 곱하라는 얘기니까 씨엑스제곱 마이너스 씨엑스 플러스 이씨가 될 거예요. 자, 얘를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할게. 했는 거 지우고. 자, 요거 지울게요. 요거 먼저 쓸까요? C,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엑스제곱. 그죠? 요렇게 하면은 얘 맞죠? 요래 가는 얘 맞죠? 자, 요것도, 자, 음, X로 꺼낼게. 이 마이너스 씨엑스. 요렇게 처리해주면은 같은 식 맞죠? 요렇게. 자, 플러스 이씨가 됩니다. 자, 이제 계수 비교로 가시면 돼요. X세제곱, 요도 한번 더 적어 드릴까요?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 이렇게 됩니다. x제곱 계수 일 맞죠? x제곱이 a가 돼야 돼. 그지? 얘가 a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음. 자, 그 다음에 x 없죠? 예, 그러니까 얘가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영. 자, 그 다음에 얘가 뭐가 돼주면 돼요? 상수항인 b가 돼주면 되는 거죠. 요렇게요. 이해되죠? 자, 여기서 자, 에이비 갖고 하는 거구나. 에이비. 요렇게. C도 구할게요. 자, 얘가 이 마이너스 C가 영이 되려면은 C가 B가 들어가야 되겠다. 그죠? 자, 이를 여기다 집어넣어주면은 이 마이너스 일이 A가 돼야 되니까 A값 일 되겠죠. C값 이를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B값 사가 되겠죠. 오케이. 자, C는 지워버릴게요. 자, 얘를 변변끼리 이제 곱해주면 되겠죠. 좌변 곱해주면은 에이비, 우변 곱해주니까 사입니다. 그죠? 자, 우리가 구하는 값은 에이비였기 때문에 정답은 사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백칠십팔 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자, 볼게요. 자, 백칠십구 번입니다. 자, 얘를 얘로 나누었을 때, 자, 식으로 일단 표현할게요. 자, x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를, 자, 얘로 나눕니다. 자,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거죠. 자, 몫에 대한 언급이 없으니까요. 큐엑스 처리해주고요. 자, 나머지가 이라 그랬습니다. 나머지 이를 더해주면 되죠. 자, 문장을 식으로 봤기 때문에 바꿨을 때 얘는 금산식이고, 자, 금산식은 무조건 뭐다? 항등식이라고 제가 저쪽에 A등급에서 많이 강조를 해드렸죠. 자, 얘가 항등식이 됩니다. 자, 요게 인수분해 되면은 얘를 큐엑스라고 그대로 두고 수치대입법으로 푸시면 돼요. 근데 얘가 인수분해 안 돼요. 그죠? 그러면 이 큐엑스를 이렇게 잡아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어요? 음. 그러면 얘를, 자, x세제곱의 계수가 일이니까 여기는 일 차식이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음, 일 차식의 계수가 일, x의 계수가 일인 일 차식이야. 그지? 그럼 여기 x가 들어가지고 보세요. x세제곱 맞잖아요. 자, 나머지 한 개의 문자는 모르니까 A, B라고 처리하지 마시고 C라고 처리한 다음에 이거 전개해서 계수 비교 들어가시면은 A, B 값 다 나옵니다.
자, 동일하게 위에 문제와 동일하게 x가 요래 분배 갈게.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겠죠. 자, c가 요렇게 분배 가주면은 여기다 다 c를 곱해주면 돼요. 그러면 씨엑스제곱 플러스 삼 씨엑스 마이너스 이 씨 플러스 이는 따로 올게요. 요렇게요. 자, 얘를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해주면은 x세제곱, 네, 했는 거 지울게요. 자, 요거 플러스 삼, 그 다음에 얘 x제곱이죠. 플러스 씨엑스제곱. 자, 요렇게 천천히 하나씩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 먼저 할게요. 삼 씨. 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자, 남는 게 마이너스 이 씨 플러스 이가 될 겁니다. 이해되죠? 자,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자, 요거는 그대로 따라 썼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계수 비교하시면 돼요. 자, 여기 x제곱이 없기 때문에 자, 얘는 영이 돼야 됩니다. 동의하시죠? 자, 여기 x의 계수 a가 돼야 되니까 얘가 a가 돼줘야 돼요. 자, 얘가 b니까, 상수항이 b니까 얘가 b가 돼주면 됩니다. 자, 이제 a, b, c를 구해볼게요. 자, 얘가 영이 되는 c의 값은 마이너스 삼 들어가주면 되겠죠. 그래야 삼 플러스 마이너스 삼에서 영 되겠죠. C의 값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요 자리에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주면은, 지워버릴게요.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이니까 a는 마이너스 십일이 될 겁니다. 자, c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요 자리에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주면은, 자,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육 플러스 이니까 팔이 나옵니다. 그죠? 자, 구하는 거는 a 플러스 b니까 변변끼리 더해주면요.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십일 더하기 팔이니까 예, 정답 마이너스 삼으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백칠십구 번의 정답이 되겠네요. 백팔십 번 문제입니다. 자, 얘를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요 문장을 식으로 바꿔줄게요. 자, 삼 엑스의 제곱, 삼 엑스의 세제곱, 삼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a는, 자, 얘로 나눠요. 자, x제곱 플러스 엑스비로 나눴을 때, 자, 몫을 큐엑스라 두고 나누어 떨어졌으니까 나머지 영이죠. 안 적어도 되죠. 자, 이때 우리가 구하는 건 a제곱 플러스 b제곱입니다. 자, 문장을 식으로 바꿨으니까 얘는 금산식이고, 금산식은 무슨 식이다? 얘가 항등식이란 얘기예요. 계수비교법이나 아니면 수치대입법으로 풀어주면 되는데, 자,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요게 b잖아요. 그죠? 자, 계수비교를 푸셔야 돼요. 그러면 이 큐엑스를 자, 이렇게 두는 게 아니고 뭘로 돌아야 된다? 이 차하고 일 차하고 곱해야지 삼 차가 나오겠죠. 여기가 일 차가 들어가야 돼. 그리고 x의 계수, 일 차의 계수가 삼 엑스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요래 분배 가서 삼 엑스 세제곱이 나올 거니까요. 상수는 모르겠으니까, 일 차식의 상수는 모르겠으니까 에이비를 제외한 C라는 문자를 처리해주면 되죠. 자, 요거 전개해서 계수비교법으로 푸시면 됩니다.
자, 삼 엑스가 요렇게 세 번 분배가라는 얘기는 여기다 다 삼 엑스를 곱해주면 돼요. 자, 삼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곱해주니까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곱해주니까 삼 비엑스. 자, c가 요렇게 세 번 분배가주면 여기다 다 c를 곱해주면 되죠. 자, 씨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비씨가 될 겁니다. 예, 동의하시죠? 자, 얘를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해줄게. 삼 엑스의 세제곱. 자, 플러스 했는 거 지울게요. 자, 삼. 요거 했는 거 지우고, 자, 플러스 c x의 제곱. 자, 요거 두 개에서 자, x로 꺼내줄게. 삼 비 플러스 c의 x. 자, 남아있는 거 비씨 적어주시면 되죠. 자, 얘가 자, 삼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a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얘가 항등식이라는 얘기고요. 그러면 x제곱, x제곱 계수 삼, 삼 같죠? x제곱 없습니다. 그럼 여기 얘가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여기에 x 없죠? 그럼 얘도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게 상수항 A와 자, 여기에 상수항 비씨가 같아지면 되죠. 자, 비씨 equal 에이비다. 그죠? 자, 이제 에이비 구해볼게요. 자, 얘가 영이 되는 자, C 값은 마이너스 삼 나오죠. 예. 이해되죠? 자, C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요 자리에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주면은 B의 값 일 나와야 되겠죠. 그래야지 삼 마이너스 삼 해서 영 나오죠. B의 값 일 나옵니다. 되겠죠? 자, B의 값, 자, 일 나오고요. C의 값은 마이너스 삼이죠. 자, 두 개 곱해준 게 A잖아요. 자, A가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자, 이제 가방 쌀 준비하셨죠? 자, 구하는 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 제곱해주니까 구, 일 제곱해주니까 일이 되어서 예, 정답 십으로 가시면은 자, 백팔십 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백팔십일 번입니다. 자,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 그랬네요. 자, x의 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세제곱. 자, 플러스 비엑스 마이너스 십일을 자, 누구로 나온다? 얘로 나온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로 나눴을 때, 자, 이제, 이제, 이거 인수분해 안 되는 거 이제 알겠죠? 그럼 몫을 큐엑스라고, 인수분해 되면은 우리가 수치 대입법을 풀면은 편하거든. 근데 인수분해 안 되니까, 자, 몫을 이제 큐엑스라 잡으면은 안 된다는 게 이제 직감적으로 느껴지죠? 그잖아요. 그죠? 그럼 이 x의 네 제곱의 계수가 몫을 큐엑스로 잡지 말고, 자, 일의 분배 가서 x 네 제곱이 나와야 돼요. 그럼 여기는 x제곱 이 차식이 나와주면 되죠. 나머지 두 개 모르겠으니까요. 에이비를 제외한 씨엑스 플러스 d라고 처리해 주는 게 맞겠죠. 자, 요게 몫이고 나머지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 그랬으니까 나머지 엑스 마이너스 삼을 더해주면 됩니다. 그죠? 자, 요거 전개해서 계수 비교로 가셔서 에이비가 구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하... 이 전개해서 계수 비교 들어가시면 돼요. 인수분해 안 되니까요. 그죠? 와, 합시다. 뭐 시키는데 뭐 힘이 없죠. 자, x제곱이 자, 요렇게 분배 갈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x제곱씩 곱해주면 되니까요. x의 네 제곱 플러스 x제곱 곱해주니까 씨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dx제곱이 됩니다. 오케이, 좋아. 이렇게 하면 돼. 자, 마이너스 이엑스가 요렇게 세 번 분배 갈게. 자, 마이너스 이엑스씩 곱해주면 되니까요. 자, 마이너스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곱해주니까요. 마이너스 이씨엑스의 제곱, 여기다 마이너스 이엑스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이디엑스. 음, 좋아. 자, 이제 사가 분배 가주면 되죠. 사가 이렇게 분배 가주라는 얘기는 사씩 곱해주면 되니까 사 엑스제곱 플러스 사 씨엑스 플러스 사 디가 되고요. 남아있는 엑스 마이너스 삼 적어주시면 되겠죠. 네, 이제 내림차순 정리해 줄게. 엑스 네 제곱 했는 거 지우시고요. 자, 플러스 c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x세제곱 없죠. 자, 여기서 x세제곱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플러스, 자, 요게 dx제곱 d, 그 다음에 여기 x제곱 마이너스 이씨, 그 다음에 여기 x제곱 플러스 사 엑스제곱. 오케이, 좋아. 아주 순조로워. 자, 요게 마이너스 이디. 자, 했죠. 자, 이게 사 씨, 예, x 있죠? 플러스 일 엑스, 그죠? 맞죠? 이 진짜 틀리면 진짜 이게 두 개 남았죠? 자, 플러스 사 디 마이너스 삼, 그죠? 이렇게 되네요. 자, 얘가 x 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십일과 항등식이 돼주면 돼요. 됐다, 이제. 자, 얘가 뭐가 돼주면 됩니까? 저 초 집중하고 있는 거 보이세요? 아, 안 보이는구나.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x제곱 없으니까, 자, 얘가 영 돼주면 되죠? 얘가 영 됐고. 자, 얘가 x의 계수니까 이게 b가 되면 돼요. 아, 뭐고 이거. <laughs> 얘가 뭐가 돼주면 돼. 마이너스 십일. 아, 진짜. 어, 아, 아, 연립, 연립 풀 필요는 없겠다. 아, 짜증내서 미안해요. 자. <laughs> 자, 에이비 값만 구해주면 되는 거죠. 에이비. 자, 여기서 d의 값이 마이너스 이 들어가야 되죠. 예, d의 값이 마이너스 이가 돼줘야 돼요. 그래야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십일 나오잖아요. 자, d의 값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집어넣어서 c 값 구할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니까 이 마이너스 이씨가 영이 돼야 됩니다. 그럼 c의 값 일 나오네요. 그죠? 일을 여기다 집어넣어 주니까 a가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 이제 요걸로 갑시다. B 값, 자, 여기 d 값이 요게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c의 값이 일이 되죠. 요거. 그러면 얘가 사, 사, 일 더해주면 구가 되네. b의 값 구가 되겠네요. 그죠? 요렇게.
A 마이너스 B 구하라고 했으니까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에 B가 구니까요. 자, 정답 마이너스 십이 돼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체크하시면은 백팔십일 번에 정답이 되겠습니다. 우, 안 틀렸다. 자, 백팔십이 번입니다. 자, 이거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자, 우리가 구하는 건데 나머지 정리 별거 아니에요. 나머지 정리 뭐예요? 자, 에프엑스를 자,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자, 나누었을 때 나누었을 때 자, 나머지 정리는 오직 오직 자, 나머지만 구할 수 있는 거예요. 나머지 정리는. 자, 로자가 얘가 왜 이래. 자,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라 그러잖아. 그러면은 자, 이 일 차식이 영이 되는 x가 알파를 앞쪽 x자리에 집어넣어주면 그게 나머지라 그랬어요. f 알파가 나머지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A등급에서 아주 제가 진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A등급 나머지 정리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하나만 더 예를 드릴게요. 자, 에프엑스, 자, 이지엑스 마이너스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자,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자, 나누었을 때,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얘 일 차식이 영이 되는 x가 이를 앞쪽 x자리에 집어넣어주면 이게 바로 나머지가 된다라는 게 나머지 정리입니다. 그 나머지는 에프투분의 이지투 마이너스 에이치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니까 사. 이게 바로 나머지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되겠죠? 네. 갈게. 백팔십이 번. 자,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이래. 그러면은 요 나머지 정리에서 얘가 영이 되는 x가 이죠. 그걸 앞쪽 x자리에 집어넣어주면은 피투가 바로 나머지가 되는데 문제 조건에서 그 나머지가 삼이래요. 요거란 얘기죠. 이해되죠? 자, 이번에 또 갈게요. 두 번째 문장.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요. 자, 요 일 차식이 영이 되는 x가 이를 앞쪽 x자리에 집어넣어주면은 큐투가 바로 나머지가 돼요. 근데 그 나머지가 문제 조건에서 마이너스 일이래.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장. 자, 요 다항식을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그 나머지는요, 얘가 영이 되는 x가 이를 앞쪽 x자리에 집어넣어주면은 삼 피투 마이너스 사 큐투 이게 바로 나머지고 답이 된다는 얘기예요. 얘 어디 있습니까? 바로 위에 있네요. 자, 얘 어디 있어요? 바로 위에 있죠. 요 계산하면 답이 되겠죠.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사, 정답 십삼으로 가시면은 자, 백팔십이 번에 답이 되겠습니다. 페이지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칠이래요. 그럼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 삼을 앞쪽 x자리에 집어넣어주면 얘가 나머지가 되는데 그게 칠이래. 예, 요런 식으로 나오죠. 자, 또, 자, 얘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는 거잖아요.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 삼을 앞쪽 x자리에 집어넣어주면은 삼 더하기 일이 되어서 사 피 쓰리, 이게 바로 나머지이고 그 나머지를 구하라 그랬죠. 이게 답이에요. 자, 그런데 피 쓰리의 값이 얼마예요? 칠이죠. 사, 칠이 이십팔이 되어서 예, 정답 사 번 체크하시면은 백팔십삼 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